자, 어르신들 이게 뭔지 아십니까?
고무, 고무줄.
고무줄? 어, 고무줄 맞아요. 이렇게 쫙 늘어나니까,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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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밴드.
맞아요.
어.
이게 탄력밴드라는 거예요.
맞아.
예, 탄력밴드. 우리 어르신들 요거 많이 해본 생각이 나실 거예요.
나지.
생각나죠? 이거 하나 한 번도 안 했는데 이러면 안 됩니다. 곤란해요. 그죠? 예, 이거 많이 해봤죠? 그죠?
어, 응, 그래.
요거 하려면 힘이 좀 필요해요. 힘이 좀 필요하니까 어르신들 아까 간식 뭐 드셨어요? 생각나시는 분?
뭐?
계란. 간식.
간식.
계란.
계란.
응, 계란.
계란에는 단백질이 억수로 풍부하대요.
응, 계란 먹었어.
예, 그래서 힘쓰고 이럴 때는 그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대요.
응.
그 단백질 먹고 운동하면 어르신들 근육이 생긴대요. 근육이.
어, 알았다.
<laughs> 근육이 생기면 우리가 움, 움, 움직이는데 그게 다 에너지가 되니까 어르신들 건강에 많은 도움이 돼요. 그 요거 하려면 힘은 좀 더 힘이 드니까 하기 전에 스트레칭 좀 하고 할게요, 어르신들.
아하. 아, 응,
허리 쫙 펴고 허리 반듯하게 해봐요.
응, 응.
예, 주무시지 마시고. 자, 손깍지 끼고 손깍지 껴봐요, 어르신들. 깍지 어찌 낍니까? 자, 요래 끼고 앞으로 쫙 밀어봐요. 앞에 벽이 있다 생각하고 쫙 밀고 어깨도 쭉 고개 뒤로 쭉 빼고, 네, 쭉쭉 밀어보세요.
아이고, 허리야.
자, 쭉.
아프다.
자, 위로. 팔 아프신 분들 할 수 있는 데까지 하시면 돼요. 쭉. 자, 오른쪽으로 기울어 갑니다. 오른쪽. 네, 동태 어르신 오른쪽 하니까 내랑 같이 가네. 자, 왼쪽.
쌤이 방향을 같이 해요.
어. 어, 자, 왼쪽 저도 헷갈려요, 그러면. <laughs> 자, 쭉 위로 한 번 더. 자, 숨 크게 쉬면서 깍지 풉니다. 자, 시작. 후, 소리 내면서 그렇죠. 어깨에서 어깨 쪽으로 가면서 열 번씩 하려고 갑니다.
응,
시작. 하나, 둘, 같이 쉬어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어깨에서 열 번 더, 어깨만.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시작. 그 다음 요 밑에 겨드랑이 여기를 많이 쳐주라 그랬죠.
응, 어.
자, 여기도 열 번. 다 같이 크게 쉬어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서 겨드랑이에서 요 손끝 쪽으로 손바닥 쪽으로 가면서 열 번 쉬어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 안쪽으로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발바닥. 발바닥 승열이 이렇게 끝, 끝만 이렇게 닿게 하면 안 돼.
어,
발바닥 전체가 이렇게 바닥을 닿게.
어야.
어.
어야.
발바닥, 발바닥 전체가 바닥을 닿으면서 이렇게 쿵쿵 힘을 실어갖고, 다리 힘을 실어갖고 쿵쿵 해야 됩니다.
어예.
어르신들 아파트에서는 이렇게 하지도 못해. 하면 쫓겨난다니까요.
그렇지.
그 여기 학교 와서는, 학교 와서는 막 굴러도 돼.
못해. 그래, 못한다.
아무도 뭐라 하는 사람 없어.
맞아, 맞아.
네, 맞아요. 열 번 해봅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들고. 자, 먼저 인사를 해야겠죠. 받을 생각만 하면 안 되고, 먼저 내가 먼저 인사를 해야 돼요. 자, 다리 힘주고 발끝을 딱, 다 됐나요?
네.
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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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끝에 힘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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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인사하네요. 받읍시다. 오냐.
이것도 여 할매도 못 못한다.
자, 어르신도 피고.
응.
자, 다 폈나요?
예.
자, 이거를 자, 위로 당깁니다.
예.
위로 당기는데 여기는 힘을 딱 주고 위로 쫙쫙 뻗을 수 있는 만큼 뻗어봅니다.
예.
자, 빨리 안 하셔도 돼요. 이거는 천천히 해야 되는 거예요. 두 손을 같이 올립니다.
응.
어깨 넓이 맞지? 순이 어르신 이거 발이 이렇게 들리면 안 돼요. 딱 바닥에 딱 고정을 시켜야. 그렇죠, 그렇죠. 예.
가만히 있으리.
예.
바닥에다 할매 바닥에다 넣어. 옳지.
어, 바닥에 눌려요.
옳지.
자, 준비되신 분들은 하입시다.
어.
위로.
옳지.
자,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한 줄씩 당깁니다. 한 줄씩. 한 팔, 오른쪽 팔부터. 왼쪽 팔은 가만히 있고.
응.
어, 오른쪽 팔 열 번 할게요. 천천히 해요. 빨리 안 해도 돼요.
응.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잡았나요? 어르신들 봐봐요. 우리 요렇게, 요렇게 우리 덩어리 밀 때도 요렇게 밀잖아요.
응.
그죠? 자, 요렇게 잡아봐봐요.
옳지.
어, 그래갖고 요 한쪽 손은 어르신들 요 밑에 있는 손은 가만히 있고 허리에 딱 붙이고 요 팔로만 힘줘갖고 당기는 겁니다.
응.
자, 다 됐나요? 한쪽 팔만 움직이시는 거예요.
예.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겨드랑이에 딱 껴봐요. 펼치세요. 펼쳐요. 어르신들이 쉬, 쉬워요.
자, 겨드랑이를 딱 껴봐요.
이렇게 펴.
어, 겨, 다 펼쳐갖고. 겨드랑이, 그렇지. 겨드랑이. 어, 맞아요.
한 줄 해보세요. 한 줄로.
겨드랑이 다 꼈나요? 자, 요거를 같이, 처음에는 요걸 같이 합니다. 예. 어, 개순 씨 맞아요. 그렇게 해요. 자, 요거 열 번 합니다. 빨리 안 쉬어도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나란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잘
열. 쫙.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시작해요, 천천히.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똑같죠? 그, 그냥 하면 해도 되는데 그냥 훌루덕 빠질까 싶어서 안전하게 하려고 감아라고 한 거예요. 자, 어르신들 요거는 좀 짧게 잡아요. 어르신들이 들기가 좋아요. 다리가. 예, 내 힘으로 안 들어도 이렇게 들 수가 있어. 고무줄이나 밴드만 힘을 딱 주면. 자, 한번 내 다리 한번 들어봐봐요.
하나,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봐봐요. 어르신들 노저을 때 이렇게 당기잖아요. 이렇게 저었다가 이렇게 당기잖아요. 이렇게 뒤로 갈 수 있는 만큼 당길 거예요, 이제는. 그러니까 발을 바, 바닥에 딱 고정을 시켜야 돼. 이렇게 자꾸 같이 들리면은 안 돼요. 힘을 줘갖고 땅에 딱 디디고. 자, 디뎠나요? 어르신들 제가 뭐랬어요? 노저을 때 앞으로 갔다가 뒤로 이렇게 쫙 당긴다 했잖아요. 그렇게 하듯이 이렇게 갔다가 뒤로 쭉, 이렇게 갔다가 쭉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준비 다 됐나요?
네.
자, 해봅시다. 자, 하나. 아니야, 둘. 이거는 천천히 해야 돼. 네. 셋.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뒤로 벌레는 제껴야 돼. 있는 힘껏 이렇게 뒤로 어깨를 쫙 제껴야 되는데.
저거는 발로 들고 하는데.
음. 허벅지를 이렇게 빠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약간 이렇게 공간이 있어야 돼.
예, 예.
그래갖고 여기서 힘을 줘갖고 오른쪽으로 한번 가갖고 이렇게 딱 붙이는 게 아니고 아까 있던 자리로 딱 요만치 공간을 두고 한쪽 다리만 움직이는 겁니다. 다리 힘으로.
예.
요래 갖고 탁 이렇게 붙이면 안 돼요.
어, 예.
여기 가서 요만치 띄워진 만큼 한쪽 다리만 오른쪽으로 싹 뺐다가 제자리로 돌아오는 겁니다.
어, 예. 오른쪽 다리가 할까?
예, 항상 오른쪽 먼저.
응.
자, 시작. 하나, 둘,
둘,
잘하네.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열.
열. 다리를 안 깰 거예요. 이제 팔로만 할 거예요.
어이, 그래.
겹쳐갖고 끝에 잡아봐봐요. 자, 잡았나요? 이렇게 노절듯이 이런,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 팔자로 이렇게. 이렇게 어깨를 한쪽 어깨를 밑으로, 예, 그렇죠. 이렇게. 자, 어르신 봐봐. 수리 어르신.
이래.
그리고 반대로 위로 올라와요. 반대 팔이 위로 올라오고 또 반대 팔이 위로 올라오고.
또 이러고.
예.
선생님을 봐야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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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살살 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하세요.
너무 길게 나오면 안 돼.
어르신 너무 많이 올리지 마시고 무리하지 마시고.
어이구,
자, 요거 열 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너무 힘든 게 아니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고, 잘하시네. 예, 어르신들 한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면서 오른팔만 쭉 밑으로 당겨봐봐요. 자, 쭉. 어, 하나는 딱 잡아주고 밑으로 쭉. 자, 올라옵니다. 자, 이제 왼쪽. 왼쪽 팔에 힘을 주고 쭉 밴드를 당겨봐봐요. 자, 힘을 주셔야 돼. 자, 힘듭니까? 자, 올라옵니다. <laughs> 자, 참았다가 참았다가 참았다가.
아이고, 말이야, 이제.
자, 뱉어냅니다. 네, 시원하게 뱉어내야 돼. 숨을 몰아쉴 때는 이 배가 뻥 나와야 돼요. 그래야 요 안에 공기가 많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예, 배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이제 배가 숨을 들, 배가 이마치 나와요, 이마치. 더 크게, 더 크게. 후. 필수 어르신 배 하나도 안 나오는데. 배가 하나도 없는데. <laughs> 숨을 크게. 배가 뽕. 순이 어르신 배처럼 배, 배가 뽕. <laughs>
뭐 이래 나오지?
하시면 어르신들 팔을 움직이거나 다리를 움직이거나 하는데 더 많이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요렇게라도 해놓으면 내일이 조금 더 편안해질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라고 우리들이 조금 도움 되시라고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죠? 예, 힘들었, 힘들었지만 이게 다 내한테 보탬이 된다 생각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저녁도 맛있게 드시고 마무리도 잘해봐요.
뭐 힘든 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